여기는 23, 여기는 새치기 20회. 좋습니다. 자, 야야야야, 23회 저래갖고 되겠나? 내가 보니 뭔가 시원찮은데. 자, 제자리 걸음, 제자리 걸음 준비 시작. 제자리 걸음. 됐습니까? 자, 출발 준비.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자, 20회가 제일 나이가 많은 20회가 1등으로 가고 있습니다. 20회 1등, 23회 2등. 너가 좀 빨리 해랬잖아.
그냥 걷듯이 하면 돼.
나머지 두 조는 영 헤매고 있습니다. 끝까지. 자, 20회는 본부석으로 가셔서 상품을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그냥 업고 뛰라 그냥.
우리가 3등이다.
자, 다음 경기는 29회, 24회, 22회, 자, 18회. 모시고 여러분들은 백댄서로 열심히 활동하시기 바라고, 인물이 좀 된다는 우리 여학생들은 위로 올라오시면 되겠습니다. 강승모 회장님 모시겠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자, 야, 인물이 된다 생각하고 올라온다. 여기 들어있나? 그래, 모시고 온나. 잠깐만, 음악 카. 근데 뭐 대인 인물이 안 된다. 아니다, 경희야 또 뭐라 할 거잖아. 예, 한 키 올릴까요? 한 키 올려달라 합니다. 예, 그렇습니다. 아, 회장님께서 처음으로 나왔습니다. 한 키 올려주세요. 네, 대단합니다. 예, 자막 나옵니다.